안녕하세요. 건강9988TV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이란 규칙적인 식사와 올바른 식습관을 통해 체중 감량을 돕는 식단입니다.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은 과도한 단백질 섭취나 극단적인 식이요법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아침 식사로는 단백질과 탄수화물, 지방이 균형 있게 들어간 식사가 좋습니다. 예를 들면 계란, 토스트, 아보카도, 블루베리 등이 좋은 선택입니다. 점심 식사는 채소와 단백질, 탄수화물이 균형 있게 들어간 식사가 좋습니다. 예를 들면 샐러드와 그릴드 치킨, 고구마와 브로콜리 등이 좋은 선택입니다. 저녁 식사로는 단백질과 채소가 균형 있게 들어간 식사가 좋습니다. 예를 들면 그릴드 연어와 콩나물 무침, 불죽 등이 좋은 선택입니다. 간식으로는 견과류나 과일 등이 좋습니다. 하지만 과일은 너무 많이 먹으면 과당 섭취가 높아질 수 있으므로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을 구성할 때는 영양 균형을 잘 맞춰야 합니다. 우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등의 영양소를 적절하게 조절해야 합니다. 또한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가져야 하며 과식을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식사를 할 때는 먹는 양도 중요합니다. 포만감을 느낄 때까지 먹는 것이 아니라 7, 8분 정도 먹으면서 천천히 씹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식사 중에도 포만감을 느끼게 되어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이어트를 하면서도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도록 과일, 채소, 고구마, 견과류, 생선 등을 많이 먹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칼로리 제한이 필요하지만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또한 다이어트를 할 때는 꾸준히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은 체중 감량을 돕는 것뿐만 아니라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는 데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이어트를 할 때는 자신이 원하는 목표 체중을 설정하고 그에 맞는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급격한 체중 감량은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천천히 체중을 감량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단과 꾸준한 운동을 통해 몸도 건강하게, 마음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셔서 건강한 정보를 알아가세요.